팀이 상당히 좋으시네. 1590억이요? 시청자분이 지금 팀 전술 짜기 너무 어렵다고 저한테 맡겨주셨는데 어려울 수밖에 없네요. 이거 되게 힘든데. 손가락 혹시 게임할 때 굉장히 빠르신가요? 이렇게 밀집해놓고 3톱을 놓고 여기에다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두면 패스도 굉장히 정신없게 해야 되고 보는 눈도 빨라야 되고 굉장히 손가락도 빨라야 돼요. 그럼 이런 거 하면 안 돼. 느릿느릿 느릿느릿하게 갈 수 있는 포맷을 하는 게 맞죠. 야, 잠깐만, 21 음바페를 썼는데 지금 이렇게 갔다. 근데 이거 좌우 윙어로 두기에는 굉장히 아쉽거든요. 왜냐면 크로스가 이 두 선수가 110을 넘어가지 않는 선수들이고 커브는 좋긴 한데 이걸 또 윙에다 쓰기엔 좀 아까운 자원들인데. 라카제트 근데 은근히 헤딩 잘해. 죄송한데 라카제트 은근히 헤딩 잘해요. 점프 116에 109에 이거 은근히 잘해요. 에우제비우처럼. 거의 베테랑 라카제트이기 때문에. 그래, 당먹부 혹시 그 티어가 어디니? 야, 먹부야. 야야, 먹부야. 그래, 너 그 티어 지금 티어 어딘데? 야, 먹부야. 야야, 먹부야, 티어 어딘데? 그래, 아, 빠른 사과 좋았다 방금. 방금 빠른 사과 좋아서 오케이 오케이. 자, 아무튼 이렇게 가는데 이거는 4-2-3-1 가자. 이거는 공격형 미드필드가 있는 4-2-3-1 맞는 것 같아. 조금 더 공격 쪽에 무게를 주고 그리즈만하고 음바페 공격 쪽에 좀 더 무게감 주던가. 4-2-3-1 갑시다. 4-2-3-1 내가 볼 때는 여기 지금 선수 구성에 4-2-3-1 괜찮을 것 같아. 저는 이게 나을 것 같아. 음바페 사실 공격수로 쓰는 게 좋거든. 공격수로 쓰는 게 좋은데 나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4-2-3-1 이게 제일 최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침투시켜주려고. 그래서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 개인 전술은 기회 침투. 작은 선수기 때문에 이게 침투해주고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려면 넓은 지역 걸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요 선수를 갖다가 안으로 침투해 자유 역할까지 두면은 좀 많이 침투해주겠죠. 자, 이 선수들 좀 중요한데 수비 지원을 걸긴 합니다. 걸긴 하고 그다음 요걸 갖다가 이거를 측면대기 거는 이유는 뭐냐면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러니까 그리즈만이 들어와서 여기서 크로스를 올릴 때 그때 차라리 요 선수가 교체하지 않고 라카제트가 안쪽으로 머무르라고 얘네들 측면대기로 걸어놓는 거예요. 일단 뭐 후방대기 걸어야겠죠. 예, 이 선수들 후방대기 걸고 그 다음에 이게 좀 공격 쪽에 더 무게감을 줄게요. 예, 공격 쪽에 무게감 좀 주고. 폴 포그바가 스태미나가 좀 아쉽긴 한데 수비 지원까지 걸게요. 중원 좀 두텁게 하고. 아, 이게 문제인데. 혹시 수비할 때 측면 많이 열리던가요? 측면 수비 잘 하세요? 수비 어떠세요? 측면 생각보다 안 열려요. 후방대기 안 걸게요. 이거 올라가 주는 게 좋아. 후방대기 안 걸고 그냥 수비 참여도만 이렇게 걸어줄게. 내가 안 잡았을 때 수비 쪽으로 많이 하라고. 이렇게 하고 팀 전술. 일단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저 선수들이 굉장히 빠르고 침투를 많이 해준단 말이야. 근데 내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Q 침투를 잘 못 써. 잘 못 쓰는데 내가 침투를 좀 해주고 싶어. 그럼 이 선수들을 갖다가 빠른 템포도 빠른 템포인데 요걸 적당한 속도가 가장 내가 그 선수들을 보는, 그러니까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고 패스를 주는 반응이 내가 만약에 늦다, 느리다 라고 생각하면 속도랑 패스 수치를 낮추는 게 좋아요. 빠른 속도로 가면 정신없어요. 그거 줄려다가 옵사이드 라인 계속 걸리고 하니까 이걸 내가 손이 좀 늦다, 느리다. 저는 절대 빠른 속도를 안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내 손가락이 느려졌기 때문이야. 옛날에는 빠른 속도의 전개였는데 내 손가락이 느려서 그 움직이는 우리 팀 선수의 템포를 맞추기 힘들다라면 속도 늦춰줘야 돼요. 낮추는 대신에 패스 수치를 이거 많이 높이는 거지. 낮추는 대신에 전개를. 그러면 좀 많이 벌어지거든. 긴 패스로 하면. 이렇게 좀 높이고 조직 4231, 4231과 422 하나하나. 이건 조직이 낫다라고 봐요. 요 정도로 놓을게요. 그리고 패스는 과감한 패스가 있긴 한데 지금 패스픽 많이 나고 태클 범위 조금 좁아졌는데 지금도 우당탕 나오거든. 그래서 이거 원래 모험적인 패스가 좀 좋긴 한데 패스 수치 낮출게요. 낮추고 요걸 줄여서 신중한 슈팅으로 줄여서 침투를 좀 유도를 하고 크로스도 낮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로스 낮춰가지고 음바페나 이런 선수들이 cutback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해서 낮추고, 수비는 일단은 저는 이걸 수비 지역 압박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중거리에 맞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걸 다 하게 해주기 때문에 수비 지역 압박에서는 좀 올려줘요. 수비 지역에서만 압박을 해버리면 내 손가락이 조금 안 좋으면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거 다 하게 해주고 볼 돌리고 뭐하고 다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건 수비 지역 압박을 안 합니다. 지역 수비도 안 하고 대인 수비 걸어요. 선수 간격은 좁은 간격. 어차피 골을 넣기 위해서 제가 이게 티어 낮으신 분들한테 추천하는 거거든요. 좁은 간격을 써라고 하는 걸 뭐냐면 어찌됐건 상대방은 골을 넣기 위해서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예. 그래서 수비를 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어차피 사이드에 있는 거 버려요. 예, 버리고 크로스든 뭐든 주려면 박스 안쪽에 그냥 좁혀놓고 선수들 좁혀놓고 여기에서 잘라내는 게 맞지. 간격 벌려가지고 공간 내주는 것보다 좁은 간격 쓰고 수비하는 게 더 편하다라는 걸 제가 이렇게 합니다. 예. 제가 일단은 요렇게 해서 간격을 좁은 간격인데 좁은 간격에서 가장 높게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갑니다. 뒤쪽 주고 측면 풀백 올라오죠. 제가 후방대기 안 걸어놔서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 작업 해줘요. 도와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패스하다 보면 열려요.
이런 식으로. 예. 음바페 안쪽으로 들어오죠. 지금 계속 그 신중한 슈팅 해놓으니까 안쪽으로 다 몰리는 거야, 애들이. 안쪽으로 몰려요. 크로스도 짤크를 해놓고 다 안쪽으로 해놓으니까 몰립니다, 이렇게. 내가 남겨놨어. 잘 안 보이거든, 지금. 나 공이 잘 안 보여. 어떻게 하냐? 공이 안 보여. 자, 음바페. 자, 보세요. 라카제트가 띄워줄 때 보세요. 띄워줄 때. 라카제트가 띄워주면 포그바가 센터 쪽으로 가요. 공격수처럼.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공격수처럼. 이 센터 쪽으로 올라갑니다. 라카제트 빠져주고. 그래, 넓은 지역 건 거고. 수비할 때 어차피 안쪽으로 오니까 안쪽만 막으면 돼. 이렇게 수비를. 자, 풀백 올라가죠. 그리즈만이 가잖아. 안쪽으로 들어오면 풀백도 여기 지금 올라오죠. 이게 내가 항상 오버랩 안 건 이유는 그리즈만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갈 때, 공격형 미드필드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측면이 비지 말라고. 예. 측면 윙어가 있어야 좀 편하게 가거든요. 잠깐만, 나 이거 공이 안 보여. 이거 어떻게 하냐? 공이 안 보이는데 이거. 오호, 오호, 오호. 나 음바페 잘 쓰지. 뭐야 이거? 시청자인가? 뭐지? 왜 팔을 돌리지? 이런 식으로 침투해주죠. 침투해줍니다. 풀백 좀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풀백 이제 올라가잖아. 그리즈만 내려오면 올라가고. 이게 좀 공간이 간격이 공격할 때나 수비할 때 간격이 너무 크면 안 좋아. 이거 안쪽으로 들어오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죠? 예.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계속 신중한 슈팅과 보통 패스 그리고 짧은 크로스가 안쪽으로 계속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게 풀백 올라와줘야지 공격이 좀 매끄러워. 또 안쪽으로 계속 들어갈 거예요. 예, 세 명의 공격을 담당해주고 있는 선수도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리즈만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리즈만도 안쪽으로 들어가주죠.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드 좌우 공격형 뭐야? 좌우 공격 푸티가 왜 막지? 좌우 공격형 미드필드가 안쪽으로 들어갈 때 포그바는 좀 밑으로 내려와주고. 왜 안 해? 잠깐만 형님 이거 안 하는데 저 10대0 나도 돼요? 안 하는데 이분? 10대0 나도 되나요? 나갔네. 형 이거 나가셨는데 이거?
CW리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탈락.
부끄러워서 나가신 것 같아요, 상대방에. 어찌됐건 형님 200개 감사합니다. 브라보. 봐봐, 이 측면 쪽 비잖아. 이 측면 쪽 빌 때 어차피 상대방은 공격하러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잖아. 여기 중앙에서 계속 밀집시켜놓고 막는 거야. 다만 측면이 조금 뭐야? 측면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그 측면은 어차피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당황하지 말고. 야, SES 모를 수도 있어. SES 누님들이 지금 몇 살인데. 우와! 건지 오버헤드킥. 라카제트는 스피드지. 라카제트 혼자 딱 두고 봐, 포그바 안쪽으로 들어가죠? 이거 조금 아쉬웠다. 이 패스가 이게 라카제트 조금 아쉽네. 오른발이었으면 좀 됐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저 안쪽으로 들어가죠? 오, 라카제트 좋다. 이런 거 편안하게, 편안하게. 지금 보면은 그 좌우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거의 쓰리톱 형태 만들잖아. 그 주인분이 공격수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저걸 선택한 거거든. 사둘둘 하나하나보다는 주인분이 공격수들을 갖고 있잖아, 그치? 두, 짧은 크로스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가는 겁니다. 주인분 보고 계시죠? 포그바는 공격형 미드필드 쪽에서 조금씩 침투를 시켜주면서 공격수처럼 쓰면서 때때로 공격 작업할 때 거의 뭐 포톱처럼 움직일 수 있는 약간 그런 전술. 근데 봐, 다그바가 올라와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 다그바가 공격 작업할 때 들어오니까 음바페가 안쪽으로 좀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러면서 수비도 좀 달고 다녀주면서 풀백에 또 기회가 좀 나는 거고. 야, 다그바 괜찮네. 몸싸움 좀 약해도 다그바 괜찮네. 계속해서 침투해줍니다. 이렇게 다그바 하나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보시죠. 까비. 골키퍼 나왔네요. 골키퍼 나와버렸네. 툭. 포그바는 중거리 D. 포그바는 중거리 D. 찬스! BJ 이호님이 전술 짜줬음. 하하. 툭.
툭, 툭. 보셨죠? 보셨죠? 굉장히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죠. 공격수처럼. 보셨죠? 이렇게 그리즈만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저도 그 아저씨 가끔 봐요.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투. 요런 티키타카도 나올 수 있고요. 투, 투, 사이드까지. 다그바이 슈팅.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컬링, 다그바. 딱 잡고 이렇게 제대 싹 뿌려버리고 디디슛. 요렇게. 요런 플레이. <laughs> 골당 100개 했으면 잘 됐네. 형님, 이게 전술의 차이입니다, 형님. 너무 세게 찾고 반응 못해. 형님 왜 멋진 척 합니까? 질투나게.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어디 뭐 주인분 혹시 이거 이 정도면 좀 만족하시나요? 이렇게 프랑스 4231로.
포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또 포르파 주인씨가 또 100개 브라보. 너무 고마워요. 라비오 쓰면 괜찮지. 나는 솔직히 시소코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라비오가 더 나은 것 같아. 나 프랑스 맞출 때 라비오 봤었잖아. 라비오 괜찮았어. 라비오 나 써봤는데 괜찮았어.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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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고맙지. 이렇게 나한테 믿고 맡겨주는데 굳이 바꿀 필요 없이 무사시소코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아. 나중에 이제 막 돈 많이 모아서 그때 이제 서브를 계속 교체해가면서 쓰는 거는 좋을 것 같은데 굳이 팔고 안 사도 될 것 같아. 나 무사시소코 괜찮던데 나는. 근데 다그바 굉장히 괜찮더라. 아까 써봤는데 몸싸움 좀 약해가지고 난 안 쓰려고 했거든. 몸싸움이 76이야. 엄청 약해. 근데 은근히 버티대. 신기하네. 이거 잊으시면 다시 보기 보던가 유튜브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